안녕하세요. 요가선생 기리입니다. 아침에 기분 좋은 스트레칭으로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해보세요. 힘들다고 포기하지 말고, 컨디션이 좋다고 동작이 잘 된다고 욕심내지도 말고, 오늘, 지금, 그리고 이 순간 나의 몸과 마음을 잘 리딩해 보세요. 그리고 나의 움직임 하나하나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자, 매트 위에 테이블 포즈로 시작합니다. 양손 어깨 넓이, 손가락 활짝 펼쳐 바닥으로 하나하나 눌러내세요. 무릎은 골반 넓이, 발등 바닥. 마시는 호흡에 가슴을 활짝 열어 귀, 어깨 멀어지게 만들고 내쉬며 턱을 당겨 등을 동그랗게 말아줍니다. 두 번 더. 마시며 등허리 오목하게 가슴을 쭉 밀어보세요. 시선 멀리 바라보고 내쉬며 등을 동그랗게, 자, 꼬리뼈 당겨옵니다. 배꼽도 당겨주고 한 번 더. 마시며 가슴 활짝, 시선 멀리 바라보고 내쉬며 등을 동그랗게 어깨 활짝 펴냅니다. 제자리 돌아옵니다. 자, 양 무릎을 모아보세요. 발끝도 모으고 골반을 오른쪽 바닥으로 내려놓습니다. 가능하면 바닥까지 천천히 내려가 보세요. 자, 제자리 돌아오고, 자, 이번에 골반 왼쪽 바닥으로 내려갑니다. 자, 손바닥이 뜨지 않도록 신경 쓰고 옆구리 늘리며 천천히 가보세요. 제자리 돌아오고, 자, 한 번 더 골반을 오른쪽 바닥으로 내려보냅니다. 자, 자세 유지한 채 고개를 왼쪽으로 돌려보세요. 나의 발끝을 바라보고 가능하면 몸도 같이 회전합니다. 자, 고개 정면으로 왔다가 이번엔 그 얼굴이 오른쪽으로 멀리 바라봅니다. 마찬가지로 상체도 가능하면 조금 더 회전합니다. 자, 지금 자극 가는 곳을 고요하게 바라보세요. 그리고 그 자극을 받아들여 보세요. 호흡과 함께. 자, 고개 정면, 자, 골반도 제자리 돌아옵니다. 자세를 한번 바르게 정렬하고 반대편 진행할게요. 골반 왼쪽으로 천천히 내려갑니다. 자, 바닥까지 꾹 엉덩이 눌러내고, 자, 고개 오른쪽으로 천천히 회전합니다. 상체도 같이 회전해서 나의 발끝을 바라보세요. 자, 고개 정면 돌아왔다가 이제 왼쪽을 향해 멀리 바라봅니다. 자, 몸을 트위스트 한다 생각하고 비틀어 보세요. 자, 급하지 않게 천천히 자극을 느끼면서 자, 고개 제자리 돌아오고 손바닥 눌러내면서 천천히 골반 들어 테이블 포즈로 돌아옵니다. 자, 무릎은 골반 넓이. 자, 다시 마시면서 가슴 활짝 열어 시선 멀리, 허리 오목하게. 내쉬며 등을 말아 꼬리뼈 당겨줍니다. 자, 마시며 가슴 충분히 열어줍니다. 고개 들어주고 내쉬면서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마디마디 공간을 느껴보세요. 자, 제자리 돌아오고 자, 이번에는 무릎을 골반보다 조금 더 넓게 가능한 매트 끝쪽으로 보내봅니다. 자, 오른손 등을 바닥에 두고 자, 왼쪽으로 멀리 밀어내면서 어깨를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오른뺨 바닥에 두고 가능하다면 왼손을 들어서 허리를 감싸보세요. 왼쪽 어깨를 조금 더 열어 하늘을 향하고 가슴이 활짝 열릴 수 있도록 상체를 회전해 보세요. 몸이 비틀어지는 그 감각을 느껴보세요. 자, 조금 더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고개 정면, 턱이 바닥을 향할 수 있도록 해보세요. 긴장하지 말고 자, 호흡으로 느슨함을 유지합니다. 오른쪽 어깨에 삼각근 자극을 느껴보세요. 자, 왼손 풀어 바닥을 짚고 상체를 천천히 일으킵니다. 자, 엉덩이 바닥을 향해 보세요. 양손은 앞쪽으로 멀리 뻗어냅니다. 이마 바닥으로. 자, 힘을 풀고 편안한 자세로 머물러도 좋고 가능하다면 손끝을 세워서 조금 더 멀리 뻗어내세요. 상체가 충분히 늘어날 수 있도록 호흡하면서 몸의 감각 세밀하게 느껴봅니다. 자, 손끝 조금 더 멀리 보냅니다. 자, 온몸에 힘을 툭 풀었다가 천천히 상체 일으켜서 테이블 포즈. 자, 무릎은 오픈한 채 왼손 등 바닥으로 길게 밀어냅니다. 어깨 바닥, 왼뺨 바닥으로. 자, 가능하신 분들은 오른손 들어 허리를 감싸보세요. 오른쪽 어깨를 조금 더 열어주어서 가슴이 하늘을 향할 수 있도록 자세를 취합니다. 조금 더 여유 되시는 분들은 고개를 정면으로, 턱을 바닥에, 몸에 긴장이 들지 않도록 호흡으로 조절해 보세요. 느슨함을 유지합니다. 자, 오른손 풀어 바닥을 짚고 상체에 올라와서 엉덩이 바닥으로 내려놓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편안한 자세로 가볍게 호흡을 조절해도 좋고 가능하신 분들은 손끝을 세워 더 멀리 뻗어냅니다. 상체가 쭉 늘어나고 허리도 늘리고 흉추도 충분히 늘려보세요.
자, 온몸에 힘을 툭 풀어냈다가 자, 손바닥 바닥으로 자, 무릎 띄우며 down dog으로 연결합니다. 손 어깨 넓이, 손가락 활짝 펼쳐 손가락 마디마디 바닥으로 지그시 눌러내고 양발은 골반 넓이, 햄스트링 자극이 심하다면 양무릎 살짝 굽혀도 괜찮아요. 또는 한 무릎씩 굽혔다 폈다 해보세요. 긴장하지 않도록. 자, 여유 되시는 분들은 뒤꿈치를 바닥으로 지그시 눌러내면서 꼬리뼈가 하늘을 향할 수 있도록 허리 아래쪽을 늘려보세요. 어깨는 움츠려들지 않고 활짝 펴냅니다. 자, 손이 발까지 6카운트에 걸어옵니다. 1, 2, 3, 4, 5, 6. 자, 등을 말아 상체 천천히 올라옵니다. Roll up. 자, 어깨 크게 회전하면서 긴장을 낮추고 마시며 양손 머리 위로 만세. 내쉬며 양손 바닥으로 천천히 내려갑니다. 양손 바닥 짚으면서 앞으로 걸어갈게요. 1, 2, 3, 4, 5, 6. 플랭크 포즈로 자, 단단한 막대기처럼 자세를 유지해 보세요. 양 뒤꿈치 왼쪽 바닥으로 내려놓으면서 자, 마시면서 오른손 들어 하늘로 뻗어냅니다. 손끝 바라보고. 자, 내쉬며 오른손 바닥 플랭크 포즈로 돌아오고 반대편 마시며 뒤꿈치 오른바닥으로 왼손 들어줍니다. 손끝 바라보고 내쉬며 다시 손바닥으로. 자, 이번에 마시며 오른발 골반 높이로 길게 뻗어냅니다. 내쉬며 오른발 바닥으로. 자, 어깨 움츠려들지 않아요. 자, 마시며 왼발 골반 높이로 멀리 뻗어내고 내쉬며 왼발 바닥으로. 자, 다시 손이 발까지 걸어갑니다. 1, 2, 3, 4, 5, 6. 자, 마시며 상체 천천히 roll up. 내쉬면서 어깨 회전합니다. 가볍게 호흡 조절하고 한 세트 더 진행할게요. 자, 마시며 양손 머리 위로 만세 길게 뻗어냅니다. 내쉬며 상체 숙입니다. 손바닥으로. 자, 손바닥 짚으며 앞으로 걸어갑니다. 1, 2, 3, 4, 5, 6. 자, 플랭크 포즈. 엉덩이 떨어지지 않게 복부 힘주고 양 뒤꿈치 왼쪽으로 마시면서 오른손 들어 하늘로 뻗어냅니다. 시선 손끝. 자, 내쉬며 오른손 바닥으로 플랭크 포즈. 반대편. 마시며 뒤꿈치 오른바닥으로 왼손 들어줍니다. 손끝 바라보세요. 자, 내쉬면서 손바닥으로. 자, 이번에 마시며 오른발 골반 높이 길게 뻗어내고 자, 내쉬며 바닥으로 내려놓습니다. 마시며 왼발 들어 올립니다. 발끝 길게 늘려보세요. 내쉬며 바닥으로. 자, 다시 손이 발까지 걸어갑니다. 1, 2, 3, 4, 5, 6. 마시며 천천히 상체 roll up.
내쉬며 어깨 회전합니다. 가볍게 호흡 조절하고. 자, 이번에 매트 앞으로 이동합니다. 발 가지런히 엄지발 뒤꿈치 모아주고, 자, 마시며 무릎 굽혀 양손 머리로 합장, 시선 손끝. 내쉬며 상체 숙입니다. 우타나아사나. 마시며 고개 들어 아르다 우타나아사나, 가슴 활짝 열어주세요. 내쉬면서 오른발 뒤로 멀리 보냅니다. 무릎 바닥으로. 마시며 양손 머리로 합장, 시선 손끝. 내쉬며 양손 바닥 짚고 왼무릎 펴서 상체 다리와 가깝게 내려갑니다. 자, 마시면서 왼무릎 굽히고 다시 제자리 돌아옵니다. 내쉬며 왼발 뒤로 보내 down dog. 마시며 양 무릎 바닥에 내려놓고 테이블 포즈. 자, 내쉬며 가슴 손 사이 바닥으로 내려갑니다. 팔꿈치 몸에 붙이고. 자, 마시며 손바닥 밀어내며 상체 일으킵니다. 가슴 들어 올리고 얼굴 하늘로 발등 바닥. 내쉬며 down dog. 자, 마시며 뒤꿈치 높이 들어 올리면서 오른발 하늘로 뻗어냅니다. 자, 내쉬며 오른발 손 사이 바닥에 내려놓고 왼무릎 바닥으로. 마시며 상체 일으켜 양손 머리 위로 합장, 시선 손끝. 자, 내쉬며 왼발 앞으로 가지고 옵니다. 마시며 고개 들어 아르다 우타나아사나. 내쉬며 상체 숙여 우타나아사나. 마시며 무릎 굽혀 상체 일으킵니다. 양손 뻗어 합장, 시선 손끝. 내쉬며 무릎 펴고 제자리 돌아옵니다. 사마스티티. 자, 반대편. 양무릎 굽히면서 마시며 양손 머리로 합장, 시선 손끝. 내쉬며 상체 숙입니다. 우타나아사나. 마시며 고개 들어 아르다 우타나아사나. 내쉬며 왼발 뒤로 멀리 보냅니다. 무릎 바닥으로. 마시며 상체 일으켜 양손 머리 위로 합장, 시선 손끝. 내쉬며 양손 바닥 오른 무릎 펴서 상체 다리와 가깝게. 자, 마시면서 다시 오른 무릎 굽히고 내쉬면서 오른발 뒤로 보냅니다. Down dog. 마시며 양무릎 바닥 테이블 포즈. 내쉬며 가슴 바닥 팔꿈치 몸에 붙여보세요. 손가락 힘주고. 마시며 상체 일으킵니다. 발등 바닥 어깨 멀어지게 얼굴 하늘로. 내쉬며 down dog. 마시며 양 뒤꿈치 들어서 왼발 하늘로 뻗어냅니다. 무릎 펴고. 자, 내쉬면서 왼발 손 사이 바닥에 오른 무릎 바닥으로. 마시며 상체 일으킵니다. 양손 머리로 합장, 시선 손끝. 내쉬며 오른발 손 사이로 가지고 옵니다. 자, 마시며 고개 들어 아르다 우타나사나. 내쉬며 상체 숙입니다. 우타나아사나. 마시며 무릎 굽혀 상체 일으킵니다. 양손 뻗어 합장. 내쉬며 무릎 펴고 사마스티.
자, 마지막으로 비냐사를 통해서 사바사나로 마무리합니다. 마시며 양손 머리로 합장, 시선 손끝. 내쉬며 상체 숙입니다. 가능하면 다리와 가깝게. 마시며 head up, 가슴 활짝 열어주고 내쉬며 손바닥 주고 한 발 한 발 뒤로 보냅니다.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힘들면 바닥에 엎드리고 마시며 발등 눌러내며 up dog, 얼굴 하늘. 내쉬며 down dog, 골반 대각선으로 충분히 밀어내세요. 마시며 손 사이로 걸어옵니다. 내쉬며 자리에 누워보세요. 자, 양다리 길게 뻗어서 발끝에 힘을 툭 풀어내고 양손 등 바닥으로 손바닥이 하늘을 향할 수 있도록 턱이 들리지 않게 살짝 당겨서 어깨 긴장을 풀어냅니다. 편안한 자세가 만들어졌다면 두 눈 감습니다. 거칠어졌던 호흡이 천천히 가라앉는 것을 바라보세요. 빠르게 뛰고 있었던 나의 심장도 이제 천천히 차분해지고 있습니다. 자, 길지 않은 시간 동안 호흡 하나하나의 소중함을 느끼며 나의 움직임 하나하나에 귀를 기울이는 시간. 오늘도 건강한 하루. 나마스테.